이 시간은 우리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를 통하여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사순절을 지내는 동안 주님의 생애와 주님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선한 능력으로 함께 찬양 드립니다.
그 선한 힘에 고요히 감싸여 그 놀라운 평화를 누리며 나 그대들과 함께 걸어가네. 나 그대들과 하늘을 여네. 지나간 허물 어둠의 날들이 무겁게 내 영혼 짓눌러도 오 주여 우릴 외면치 마시고 약속의 구원을 이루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릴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주께서 밝히신 작은 촛불이 어둠을 헤치고 타오르네. 그 빛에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온 누리에 비추게 하소서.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릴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이 고요함이 깊이 번져갈 때 저 가슴 벅찬 노래 들리네. 다시 하나가 되게 이끄소서. 당신의 빛이 빛나는 이 밤 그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나릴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9장 10절로 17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쭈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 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가매 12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이는 남자가 한 5,000명 됨이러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떼를 지어 한 50명씩 앉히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거두니라. 아멘. 현대인의 성경으로 한 번 더 합독하시겠습니다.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한 모든 일을 예수님께 보고하자 예수님은 그들을 데리고 따로 벳새다라는 마을로 가셨다. 그러나 군중들은 예수님의 일행이 떠난 것을 알고 뒤따라왔다. 예수님은 그들을 기꺼이 맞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말씀해 주시고 병자들도 고쳐주셨다. 날이 저물자 12제자가 예수님께 와서 사람들을 가까운 마을로 보내 숙소도 찾고 음식도 사 먹게 하십시오. 여기는 벌판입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하시자 제자들이 우리에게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인데 먹을 것을 사오지 않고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을 다 먹이란 말씀입니까? 하였다. 모인 군중은 남자만 약 5,000명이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사람들을 약 50명씩 떼지어 앉게 하라고 말씀하시자 제자들이 시키는 대로 하여 사람들이 모두 앉았다. 예수님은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받아 들고 하늘을 우러러 감사 기도를 드리신 다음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며 사람들 앞에 갖다 놓게 하였다. 그래서 그들은 모두 실컷 먹고 남은 조각을 12광줄이나 거뒀다. 아멘. 주신 말씀을 통해 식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충청남도 예산에 김정희 고택이 있습니다. 화사한 봄꽃에 둘러싸인 추사의 고택은 정말 아름답기로 소문나 있어서 충청남도 관광지도에도 소개될 정도입니다. 그 고택 기둥에는 추사가 71세에 썼다는 글씨가 있습니다. 말년에 화려한 기교도 빼고 군살도 다 뺀 다소 거칠게 쓴 담박한 글씨라고 합니다. 그 글씨는 대팽 두부 과강채. 최고의 요리는 두부, 오이, 생강, 푸성귀, 즉 채소다, 이렇게 한 겁니다. 사람이 무얼 먹고 마시냐, 그리고 어떻게 사느냐, 이거 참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가장 맛난 음식은 무엇일까? 그것을 추사는 두부와 푸성귀로 차린 소박한 밥상이다 라고 쓴 겁니다. 추사가 평생 살면서 얼마나 맛난 요리를 많이 먹어보았겠습니까? 청나라 대가들과 만나면서 숱한 연회에 참석하고 관직에 올라 전국을 다니면서 못 먹어본 것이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는 참으로 소박한 음식을 최고의 요리라고 말합니다. 아마도 다산의 영향을 많이 받았을 추사는 탐관 오리들의 기름진 산의 진미가 백성들의 고열을 짜낸 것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추사의 소박한 밥상은 탐관 오리의 밥상을 거부하고 가난한 백성의 밥상에 다가가려는 추사의 고민, 또 추사의 실천, 추사의 애민 정신이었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 대팽두부 과강채는 집밥이 최고다라는 말이겠죠? 맞습니다. 집밥이 최고다. 추사의 글을 거울 삼아 생각해보면 최고의 맛, 최고의 삶이란 그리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밥상에도 두부가 있고 오이, 생강, 김치가 있듯이 우리 주변에 있는 것, 매일 먹는 것, 가정에서 제공되는 그 밥이 제일 건강하고 제일 맛있는 음식이다 이 말입니다. 가끔은 우리가 먹는 음식 중에 삼겹살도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에게 있는 것을 소중하게 생각하느냐, 하찮게 여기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우리의 밥상을 최고로 귀하게 마음껏 누리며 사느냐, 그러지 못하느냐 이런 거죠. 어쩌면 신앙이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소박한 밥상, 그것이 뭘까요? 일용할 양식. 그 일용할 양식을 최고의 밥상으로 감사하며 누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종종 열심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만날 때 그들이 한결같이 고백하는 건 예배를 드리면서 자신에게 배달되어지는 그날의 밥상, 즉 목사님을 통해서 주신 그 말씀이 가장 귀하고 귀하다는 거였어요. 비슷한 것 같고 주관점 또는 설교의 방식도 비슷한데 그 가운데서도 매주 매주 들리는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정말 어떻게 보면 소박한 밥상이고 그것이 일용할 양식으로 우리에게 주어질 때 그때 더 귀하고 감사함을 느끼게 된다라는 고백들을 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 중 교회 지도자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일용할 양식으로 여러분이 강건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들이 모이는데 빈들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날이 저물어 가는데요. 5,000명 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남자만 5,000명이라 당시의 계수 방법을 선택해서 몇 명 정도 모였을까 추산해 본다면 곱하기 4 정도 하면 되겠습니다. 한 2만 명 정도가 모인 거죠. 남편 손을 따라서 온 부인, 엄마의 손을 따라서 온 아이들, 이러다 보니 한 2만 명 정도는 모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산해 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날이 저물고 밥 먹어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먹이겠습니까? 배는 출출해지는데요. 그렇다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빵을 사다가 먹이자니 돈이 많이 들 것이고 또 돈이 있더라도 어떻게 그 많은 빵을 한 번에 구할 수 있겠습니까? 방법은 한 가지뿐이었어요. 흩어져서 그냥 각자 가서 집에서 먹고 다시 모이는 거겠죠. 그런데 그렇게 할 수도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지금 보내야 되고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할 때 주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는 거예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아니, 제자들이 먹을 게 어디 있다고. 그 사람들이 뭘 그걸 가져오는 것도 아니고 거기에 주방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주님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때 제자들에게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준비되어져 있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5,000명이 넘는 사람들한테 이걸로 나눠줄 수 있겠어요? 분말 만들어서 종이컵에다가 조금씩 따뜻한 물 부어서 나눠주면 그게 가능할까요? 아이고, 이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이것으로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것을 그 많은 사람들에게 줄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정말 놀라운 일이죠. 그 작은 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 주셨습니다. 모두 떼를 지어서 50명씩 그룹을 지게 만들고 그래서 그때 계속 나눠주라 하면서 나눠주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빵을 나눠주기 전에 하늘을 우러러 축복하시고 빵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무리 앞에 놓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 그 이상으로 밥상이 차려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소박한 밥상 아니겠습니까? 그냥 메뉴는 아주 간단합니다. 빵과 물고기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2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다 먹을 수 있게 됐다는 거죠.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부족하지 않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다 먹은 다음에 그 모든 사람들이 모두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라고 만족할 즈음 남은 음식물 쓰레기라고 해야 될까요? 남은 음식물들을 모았더니 그게 12광줄이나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은 넉넉하게 채워주시는 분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뭐 필요합니다 할 때 하나님은 넉넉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밥상은 누구는 배 터지고 누구는 배고픈 그런 밥상이 아니고 누구나 모두 경험하게 되는 최고의 밥상이었습니다. 추사의 고택 기둥에는 또 쌍을 이루는 또 하나의 유명한 글씨가 있습니다. 고, 회, 부, 처, 아, 여, 손. 자, 고회, 부처, 아여, 손. 가장 최고 으뜸되는 모임은 부처는 부부죠. 부부와 아이와 여자 손이다. 손주다, 손자, 손녀다 라는 글씨예요. 무슨 뜻인가 하면 소박한 밥상을 최고의 밥상으로 만드는 것은 아까 두부도 먹고 생강과 야채였지 않습니까? 그런 소박한 밥상, 그렇게 먹는 그 소박한 밥상을 최고의 밥상으로 만드는 것은 밥상에 둘러앉은 사랑하는 사람들 때문입니다. 대통령이 옆에 앉아서 먹으면 대통령과 함께한 식사고 주님과 함께 먹으면 주님과 함께한 식사입니다. 할렐루야. 그게 최고의 밥상이 되는 거지 그 위에 올라온 메뉴가 최고의 밥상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종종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도 우리는 식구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식사를 할 수 있구나 라는 감사보다는 오늘 무슨 메뉴가 올라왔는지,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게 올라왔는지, 맛있게 익혀졌는지, 그리고 얼마나 맛있는지 이런 데만 관심이 있어요.
관심을 돌려야 됩니다. 먹는 것, 그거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아니라 내가 누구와 먹느냐라는 거죠. 내가 누구와 먹느냐. 식구랑 먹는 거예요. 식구는 밥을 먹는 입입니다. 입이 있으면 다 음식을 먹는 것 같지만 음식은 아무나 아무랑 아무렇게나 먹는 게 아닙니다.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과 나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소박한 밥상, 하나님께서 매일 내려주시는 이 밥상이 최고의 밥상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과 함께 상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주님과 함께 그 테이블에서 식사를 하는 게 최고의 밥상이 되는 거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식구, 음식의 입구자, 아무나 가질 수 없는 호칭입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식구들은 이렇게 불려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귀한 은혜가 날마다 고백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식구로 맞아주셨고 우리와 함께 식사하시고 우리와 함께 기뻐하시고 우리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만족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과 식구된 것을 기억하면서 믿음의 길을 잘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두 가지 우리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첫째, 집밥이 최고이듯 공급해 주시는 일용할 양식을 감사히 받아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하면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무한정으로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앞에서 냄새가 난다, 너무 오래 먹어서 질린다, 이런 말들을 하는 거였어요. 자극적인 음식은 유행을 타기도 합니다. 아, 이 부대찌개는 어느 집이 맛있어, 갈비탕은 어디가 맛있어, 막 그래서 가지만 천년만년 그 집에 가지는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이 그 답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받을 공로 없는 우리에게 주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주시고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조건 때문에 복받아야 될 사람들입니까? 그런데 주님은 축사하시면서 그 음식을 통해서 모두에게 나눌 수 있도록 복되게 하시며 우리에게 특별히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을 이 문장에 새겨놓은 줄 믿습니다. 주님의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언제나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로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다시 만나는 시간까지 강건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